혹시 임팩트도 잘 안 나오고 비거리 손실도 많이 나시죠? 그거 머리 고정을 못해서 그래요. 스윙할 때 머리 잡는 거 정말 어렵죠. 근데 우리가 스윙할 땐 머리 중심축을 무조건 잡아줘야 돼요. 움직이고 회전하는 스윙 속에서 머리 중심축을 잡아야 원심력을 제대로 사용해서 비거리를 더 멀리, 더 정확한 샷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스윙할 때 머리 중심축을 잡으려면 머리를 억지로 잡아두는 게 아닌 균형을 잡아야 중심축을 지킬 수 있습니다. 백스윙 때 몸이 오른쪽으로 회전하면 내 머리는 살짝 왼쪽으로 회전하고, 팔로우 때 몸이 왼쪽으로 회전하면 내 머리는 오른쪽으로 회전해줘야 돼요. 이렇게 몸과 반대 힘을 써줘야 머리의 중심축을 잡으면서 스윙할 수 있는데요. 머리를 억지로 잡는다 생각하면 오히려 중심축을 잡지 못하고 몸이 밀리면서 리버스 피벗과 배치기 동작까지 나오게 됩니다. 머리의 중심축을 잡으려면 고정하는 게 아닌 균형을 잡는다라고 생각하고 몸이 회전하는 방향 반대로 머리를 돌려서 중심축을 잡아주세요.